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시편 121편 5절 8절. 늘 보호하시는 주님, 저의 삶을 늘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주님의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세상 속에서 바쁘고 정신없는 하루를 보냈지만 돌아보면 한순간도 주님의 손길이 떠난 적이 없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제가 걷는 길이 때로는 불안하고 보이지 않을 때도 있었지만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하신 말씀처럼 주님은 오늘도 제 삶의 그늘이 되어 주셨고 제가 알지 못하는 위험과 유혹으로부터 보호해 주셨음을 믿습니다. 주님, 제가 집을 나설 때도 다시 돌아오는 순간에도 주님께서 제 출입을 지켜주신 은혜를 잊지 않게 하소서. 앞으로 가야 할 길이 멀고 때로는 힘겨울지라도 주님께서 지금부터 영원까지 저의 움직임 하나하나를 둘러싸고 계시다는 사실로 제 마음이 담대해지게 하옵소서. 제 삶의 작은 결정들부터 큰 선택들까지 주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제가 지쳐 흔들릴 때는 주님의 손으로 다시 세워주시고 혼란 가운데 있을 때는 주님의 음성으로 평안을 찾아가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지켜주심을 굳게 믿고 제 마음을 온전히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두려움, 불안, 피로를 내려놓게 하시고 주님의 평강으로 제 영혼을 감싸주소서. 편안한 쉼을 허락하시고 내일도 새 힘과 소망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옵소서. 우리를 영원히 지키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